안녕하세요. 쉽고 강한 투자 인덱스쿼드입니다. 앞으로는 영상에 약간의 휴머니즘을 가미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영상을 참고해보니 지루하지 않고 집중하기 딱 좋은 속도인 것 같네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요즘 투자 열풍이 한창인데 그 트리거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팬데믹입니다. 언제나 그랬듯 이러한 과열은 언젠간 식을 것이고 무리하게 투자하던 사람들은 썰물이 빠지면 알몸을 가리기 바쁠 겁니다. 우리는 black swan에 대한 대비를 미리 하고 소 잃기 전에 외양간 점검을 수시로 해야 합니다. 저는 주식에 백 퍼센트 몰빵하는 대신 미국 전체 상장 주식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를 매수하는 방법으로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였고 월마다 고정금액을 불입하는 것으로 단기 등락에 대한 위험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일정 비율 현금 보유하시는 것도 괜찮은 전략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집중 투자든 분산 투자든 투자에 대한 접근 방식이 다를 뿐 각자가 자신에게 맞는 방법으로 꿋꿋이 투자를 하시면 누구나 부자가 됩니다. 아무튼 방법을 단순히 알고 있는 것과 그것을 실행에 옮기는 것은 다릅니다. 엄청난 노력과 인내, 멘탈, 용기가 필요하죠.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나에게 맞는 투자 방법을 빨리 찾아서 그것을 실행에 옮기는 것까지가 투자의 완성입니다. 아니, 인덱스쿼드님, 전 열심히 사는데도 가난합니다. 왜 이렇게 세상이 불공평? 우리는 가난할수록 더욱 부에 집착해야 합니다. 불평불만은 잠시 접어두자고요. 저는 이제 막 경제관념에 눈을 뜬 늦깎이 삼십 대 직장인입니다. 여태 돈도 안 모으고 뭐했나 반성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인생 선배분들이야 잘 아시겠지만 저보다 어린 인생 후배님들에게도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하나 있는데, 직장은 아주 거지 같은 곳입니다. 거지가 아니라 거지 같은 곳입니다. 대기업, 공기업, 공무원들도 예외는 아니라 생각합니다. 직장 생활이 거지 같은 건 누구에게나 동일합니다. 물론 업무 환경이 훌륭하고 급여도 충분하고 함께 일하는 좋은 동료 등 모든 조건이 좋은 직장도 분명히 존재할 겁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직장이 훨씬 더 많습니다. 내가 싫어하더라도 포커페이스를 유지하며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에게 자존심을 굽히고 바짝 엎드려야 하는 게 직장 생활입니다. 단 예외적인 경우가 딱 두 가지 있습니다. 하나는 내가 사장 아들인 경우, 그리고 두 번째는 자본소득이 노동소득보다 높은 경우입니다. 보통 내가 사장 아들인 경우는 잘 없겠죠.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을 선택해야 하고, 우리가 투자를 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거지 같은 직장에서 가끔 입 바른 소리도 하며 당당하려면 돈이 많아야 합니다. 돈이 있으면 무서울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직장을 다니시면 죽방을 갈기고 싶은 선임이나 클라이언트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우리가 직장을 그만두더라도 충분히 먹고 살 돈이 있다면 당당하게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에게 욕을 박아버리고 나올 수 있겠죠. 이것이 FUMONEY, fuck you money. 내가 직장에 싫어하는 사람들에게 fuck you를 먹이고 언제든 때려칠 수 있는 경제력입니다. 그 정도 자본을 모으신 상태라면 현재 내가 다니는 업계가 내가 관심 있고 좋아하는 분야라면 싫어하는 사람 눈치 보느라 일을 그만둘 필요는 없겠죠. 자신감은 주머니에서 나오니까. 상상만 해도 즐겁지 않습니까? 돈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다? 당연히 전부는 아닙니다. But 돈이 있다고 행복한 것은 아니지만 돈이 없으면 불행합니다. 즉, 행복하기 위해 돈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불행하지 않기 위해 돈이 필요한 겁니다. 매슬로의 욕구 오 단계설에 따르면 마지막 단계인 자아실현이 진정한 행복을 불러온다는데, 아래 단계에 해당하는 기본 욕구들은 대부분 돈으로 해결이 가능합니다. 다시 말해 돈은 행복의 필수 조건은 아니지만 반드시 선행되는 전제 조건이라는 것입니다. 돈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다. 비겁한 변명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직장인은 누구나 사직서를 안주머니에 품고 산다고 하죠. 그러나 저를 포함한 여러분들은 사직서 대신에 자산을 품으셨으면 합니다. 단언컨대 사직서 품는 것보다 자산을 품는 것이 여러분들의 당당함에 더 도움될 겁니다. 그러므로 소비를 유도하는 각종 유해 광고나 마케팅에 속지 마시고 자산을 꼬박꼬박 잘 모으셔서 나중에 더러운 일 당하셨을 때 안주머니에서 사직서 대신 가운데 손가락을 꺼내실 수 있는 경제력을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움만 찾기에도 짧은 인생입니다만 이번 주도 일에 치여 고생하신 여러분들 한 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더러워도 조금만 더 참고 견디자고요. 꾸준히 설계하고 준비하다 보면 멋진 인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때까지 파이팅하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잘 자요.